잘한다.
트레버스.
대성 S죠. 이거 아름다운 이 땅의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 잡으시고
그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원 조왕 아래서 나온 혁거세 만주벌판 달려라 광개토대왕 신라장군이 사부 백결선생 떡방아 삼천궁녀 의샤왕 홍산벌의 계획 맞서 싸운 관창 역사는 흐른다.
와, 나 이거
일 절입니다. 다시 돌아올게요.
정준하 싱글벙글쇼 정.
신지의 신 차리고 있을게요.
내일도 싱글벙글 하세요.
싱글벙글 하세요.
그 주둥이 조금만 넣으시고요.
<laughs> 어, 잘 보인다 하시니까 많이 내밀라 그랬지 내가.
<laughs> 너무 내밀고 계셔가지고. 아, 죄송해요. <laughs> 네.
감사해요. 삼사일칠 님.
네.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어치! 야!
그 다음 천육백육십육 번째 문자 보내신 분에게 또 백상 오만 원!
아, 그리고 이천육백육십육 번째 문자도 백상 오만 원!
다시 또 삼천육백육십육 번째 문자 보내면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
아니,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사천육백육십육 번째!
오천육백육십육 번째!
육천육백육십육 번째!
칠천육백육십육 번째 문자 당첨자도 백삼 오만 원!
텀이 없어! 다, 다! 이렇게 계속 쭉쭉쭉 우주 끝까지 그냥 숫자가 올라와도 계속! 그 다음에 만 육 번째!
드리죠. 다 드리는 거.
드, 드려.
뭐 그렇게 올진 모르겠지만
막 그때는 몰라 막 남아있으면 막 십만 원 막 쏠 수도 있어 그냥.
그, 그래요.
만 육 번째니까.
자, 이 끝없는 백화점 상품권 이벤트 문자는 어디다 보내느냐?
그럼
당연히 샵 팔공공일 번이죠. 정보 이용료 짧게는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입니다.
하고 싶은 말 듣고 싶은.
어?
아, 좋다. 아, 너무 선곡 너무 좋아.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청취자와 소통하는 싱글벙글쇼. 싱글벙글쇼는요.
엘지 U 플러스 대명 소노시즌 관절에 좋은 호관원 케이티 쉐보레 트레비스 트레버스
잘한다. 대성 S라인 보일러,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탈모케어 테라픽, 종근당 건강 락토핏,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장카,
장수 돌쇼파 국민연료 써연료 관절에 좋은 호관원 윈도우 일레븐 쉐보레 말리부 천연비타민 셀메드 봄소와 주식회사 팔팔 콘크리트 아도 구급 편백크림 르노 삼성 자동차.
주식회사 쓰리에이치, 현대자동차, 셀로닉스, 상신브레이크, 비플제로페이, 레뷰 코퍼레이션, 브람스 생활건강, 네오임플란트, 대성 S라인 환기시스템, 동성제약 회민인, 노사발전.
잡곡 레이레 자, 우린 잡곡사. 어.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소리는 정준하 씨가 잡곡밥 달라고 떼쓰는 소리가 아닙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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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자, 저희 갑자기 왜 이런 걸 하냐 궁금하실 거예요.
잡곡 라이라. 네. 네. 네.
아, 라라.
따라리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자, 신봉 국간을 털 때까지 털어보는 갈 때까지 가보자. 사연 소개된 모든 분들께 저희가 잡곡 세트 보내드리는데요. 드디어 네, 노래.
나왔습니다. 발 뒤꿈치가 아파서 병원 갔더니 족저근막염이래요.
아, 족저근막이야.
주사 맞고 집에 들어갑니다. 아, 이거 진짜 족저근막염이 생각보다 진짜 거슬리는 거잖아요.
걸려봤어요?
아니, 저도 조금, 저는 몰랐는데 그게 족저근막염이라 하더라고요.
아, 맞아.
주사 맞으셨으니까 당분간은 좀 괜찮으시...
음. 그러니까 탄국밥 그냥 든든하게 뭐 눈이 그냥 드르르.
자, 눈 뜨세요. 눈, <laughs> 눈 뜨세요.
<clears throat> 눈 떠야지. 음, 점심을 활기차게 가야지. 왜 이래?
<laughs> 눈 뜨세요.
따뜻한 국밥 든든하게 먹으면 눈꺼풀이 스르르. <clears throat> 안 돼.
진짜 따뜻하고 맛있겠다, 그쵸?
음, 네.
점심
화장을 신지 오늘은 안 했지요?
안 했어요. 립스틱만.
립스틱만 쥐잡아 먹은 것처럼 한 거죠?
네. <laughs> 오다가 떡볶이 국물을 좀 묻히고 왔어요.
<laughs> 아니, 입술, 입술만 보여 지금.
아니, 저는 왜냐면 그 입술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뜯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노메이크업을 해도 입술을 꼭 바르는 편이에요.
아.
그럼 덜 뜯어요.
음, 또 지금 또 환절기라 맞아.
맨날 피를 봐서.
요즘 또 입술 막 트지 더, 더. <laughs> 그 주둥이 조금만 넣으시고요. <laughs> 너무 내밀고 계셔가지고.
어, 잘 보인다 하시니까 많이 내밀라 그랬지 내가.
아, 죄송해요. <laughs> 네.
감사해요. 삼사일칠 님.
네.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어치! 야!
그 다음 천육백육십육 번째 문자 보내신 분에게 또 백상 오만 원! 우린 밥통쌀 캠핑용 압력밥솥 받으실 분들 계속 소개합니다.
따라리나나라라. 따라리나나. 몰라! 아,
네 모습 떨리기 싫어. 뜯어야 아내를 보지.
아니, 거긴 뜯어도 되는? 드릴게요, 그냥.
<laughs> 오늘 왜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나가봐요 한번.
알았어요. 캠핑용 압력밥솥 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 노래 선곡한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저도 여러분이 계속 보고 싶다.
아, 많이. 놀 때 어느 쪽에도 끼지 못하고 짝이 없는 친구를 깍두기라고 했죠?
하지만 이 시간에는 깍두기가 없습니다. 팝송과 가요가 딱 들어맞는 이유로 짝지어지는 이곳은 싱글벙글 짝꿍팝.
싱글벙글 짝꿍밥. 네, 우린 깐부자.